좋은 소식이 있네요. 아시안컵 4강전 바로 전날 저녁 식사 후 주장 손흥민 선수와 물리적 충돌을 일으킨 이강인 선수가 소속팀이 있는 파리에서 런던으로 날아가 손흥민 선수에게 직접 사과했다고 합니다. 손흥민 선수도 둘이 함께 찍은 사진을 SNS에 올리고 이강인 선수의 실수를 한 번만 너그럽게 용서해달라고 팬들에게 부탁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손흥민 선수와의 긴 시간 대화를 통해 팀의 주장으로서 흥민이 형이 짊어진 무게를 이해하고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흔쾌히 반겨주고 응해준 흥민이 형에게 감사드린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흥민이 형에게 얼마나 간절한 대회였는지 제가 머리로는 알았으나 마음으로 그리고 행동으로는 그 간절함을 충분히 헤아리지 못했던 부분에서 모든 문제가 시작되지 않았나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흥민이 형이 주장이자 형으로서 팀 동료로서 단합을 위해 저에게 한 충고들을 귀담아 듣지 않고 제 의견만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될 행동이었고 지금 생각해도 절대로 해선 안 될 행동이었다고 깊이 뉘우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팀에 대한 존중과 헌신이 제일 중요한 것임에도 제가 부족함이 많았다고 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대표팀의 다른 선배님과 동료들에게도 한 분 한 분 연락을 드려 사과했다고 전했고 축구팬들에게도 제게 베풀어 주신 사랑만큼 실망이 크시다는 걸 잘 알고 있다며 더욱 노력하고 헌신하겠다고 사과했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흥민이 형에게 얼마나 간절한 대회였는지 제가 머리로는 알았으나 마음으로 그리고 행동으로는 그 간절함을 충분히 헤아리지 못했던 부분에서 모든 문제가 시작되지 않았나 생각한다 라고 쓴 부분은 약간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것은 손흥민 선수뿐 아니라 64년 만에 우승을 기대했던 우리 축구팬들의 마음을 아직도 100% 이해 못하는 것 같아 아쉬운 부분입니다. 선수 생명 최대의 위기를 맞고 있는 이강인 선수가 앞으로는 조금 더 조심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손흥민 선수도 SNS를 통해 안녕하세요, 조금 무겁고 어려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하고 운을 뗀 뒤 강인이가 진심으로 반성하고 저를 비롯한 대표팀 모든 선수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했습니다. 저도 어릴 때 실수도 많이 하고 안 좋은 모습을 보였던 적이 있었지만 그때마다 좋은 선배님들의 따끔한 조언과 가르침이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강인이가 이런 잘못된 행동을 다시는 하지 않도록 저희 모든 선수들이 대표팀 선배로서 또 주장으로서 강인이가 보다 좋은 사람, 좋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도록 옆에서 특별히 보살펴 주겠습니다.
고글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저도 제 행동에 대해 잘했다 생각하지 않고 충분히 질타받을 수 있는 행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팀을 위해서 그런 행동도 해야 하는 것이 주장의 본분 중 하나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똑같은 상황에 처한다고 해도 저는 팀을 위해서 행동할 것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더 현명하고 지혜롭게 팀원들을 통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일 이후 강인이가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 번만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서해 주세요. 대표팀 주장으로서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일각에서 나오는 이야기들 중에 대표팀 내 편 가르기에 대한 내용은 사실과 무관하며 우리는 늘 한 팀으로 한 곳만을 바라보려 노력해왔습니다. 축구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소란스러운 문제를 일으켜서 진심으로 죄송하고 앞으로 저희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이 이 계기로 더 성장하는 팀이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한민국 대표팀 주장으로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라고 썼습니다. 그동안 손흥민 선수의 입장 표명이 없어서 이런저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정말로 이강인이 그토록 용서받지 못할 짓을 한 건가? 마음의 상처가 그토록 깊은 것인가? 아니면 손흥민 선수가 이제는 더 이상 희생하고 싶지 않다는 것인가 의문스러웠습니다. 내심 이강인 선수가 멀지 않은 거리이니 런던에 직접 가서 용서를 구하면 좋겠다고 생각해왔는데 다행히 이강인 선수가 용서를 구하러 직접 찾아가고 그 사과를 넉넉한 마음으로 받아주면서 이런 멋진 글로써 팬들의 마음을 달래주네요. 역시 우리 주장 손흥민은 정말 그의 축구 실력만큼 인성도 월드클래스입니다. 시간은 좀 걸렸지만 두 사람 사이가 원만하게 해결된 점 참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미 벌어진 일이라 그날 일을 되돌릴 수도 없고 앞으로 서먹함이 없지 않겠지만 앞만 보고 달려온 젊은 선수들에게 이번 일을 계기로 한 번 더 성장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번 일로 이강인 선수의 인성 문제가 불거졌고 온갖 비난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궁지에 몰린 나머지 용서를 빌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 비난받아도 사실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일이 어찌 젊은 선수들 그들만의 잘못이겠습니까? 선배이자 어른인 축구협회의 방관과 무능한 감독이 만들어낸 황당하기 짝이 없는 환경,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상대팀 선수들과 맞서야 했던 우리 선수들이 짊어져야 했던 중압감과 허탈감을 상상해 봅시다. 특히 상대팀은 물론이고 우리 팀 감독의 문제도 해결해 나가야 했던 우리 선수들이 사면초가 속에서 어쩔 수 없이 표출된 잡음 정도로 여겨줍시다. 축구 팬들인 우리들도 크고 작은 실수를 통해 인생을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주장 손흥민 선수의 바램대로 우리 이강인 선수를 한 번만 너그럽게 용서해 줍시다. 우리 축구 팬들도 그동안의 충격을 털어버리고 젊은 선수들을 좀 더 이해해 줍시다.
우리에게 큰 희망과 기쁨을 준 자랑스런 선수들이고 하나된 멋진 모습을 다시 보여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비온 뒤 땅이 더 단단해진다지 않습니까? 오히려 이번 일을 계기로 다가오는 북중미 월드컵에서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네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아, 두 사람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네요.